자, 오늘은 AHOF의 미니 이 집이 발매가 됐죠. 지난 데뷔 앨범이 미니 일 집으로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올해 칠월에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약 사 개월 만에 컴백인데 굉장히 빠른 컴백이에요. 그죠? AHOF의 타이틀곡이 인상 깊었었던 점은 노래가 오히려 좀 더 무난한 데 있었다고 보거든요. 밴드 사운드에 스근한 멜로디가 나왔었어요. 그래서 기존의 남돌들의 타이틀이 댄스 위주의 격렬한 퍼포먼스로 해가지고 노래가 나왔었던 거에 비해서 되게 서정적이고 부드러운 음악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. 이번 미니 이 집의 타이틀곡 제목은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싫어해요. 어떤 좀 컨셉 같은 게 느껴지는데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let's go! 일렉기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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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따라. 감성적이에요. 그죠? 이거 지금 타이틀인데요. 음.
이제는 난 너에게 웃으며 매일 인사를 건네.
둥, 둥카.
어쩌면 뒷모습은
샤하다 보컬. 그죠? 옥타브로 화음 쌓아줬고
머물지 못할 이 떨림에 거짓 같은
비트 나와주고 엠박자 비트네요. 그죠?
머물지 못할 이 떨림에 거짓 같은 이 시간 내 성장통만은 아니겠죠.
짜니겠죠?
그 페이지 한 장에 적었던 마음 같은 게 꼭 다.
야, 진짜 대중적인 느낌의 노래다. 그죠? 감성적인 느낌이에요. 템포는 빠른 템포라서 퍼포먼스, 격렬한 퍼포먼스를 하기에도 충분한 비피엠이고 pre-chorus에 틱톡 나와주면서 굉장히 정석적인 drop이죠. 빰빰 오픈 하이햇이고 밴드 사운드 느낌이 나요. 일렉 기타랑 real 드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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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아, 어, 아, 어, 어. 완전 대중적인 멜로디야. 그죠? 완전 대중적이에요. 그러니까 미니 일 집의 컨셉을 미니 이 집에서도 이어서 가져가고 있어요. 이 절 verse 랩 톤이 높죠?
오히려 솔직한 편이 필요하잖아.
편이
뭐든지 네 앞에서 내 모든 걸 숨김없이 보여줄게.
음. 약간 빅뱅 느낌 나. 어.
자,
흔들림이 멈춰질 때 진심을 말하면 널 지킬 수 있을까?
셋, 넷. 오, 뭐야. 세트장 폭발했어.
속에서도 난 웃어야 해. 아프다 내
사운드가 꽉 차는 음악을 기본적으로 하는 것 같아, 그죠?
말할게. 나의 진심은 너니까.
음, 음, 음,
거짓말을 싫어해.
아, 아,
어린 피노키오 사실은 무서웠던 걸까?
Bridge. Pre-chorus랑 마찬가지로 요 틱톡 어, 에프엑스가 계속 나와주고
이젠 깨울래.
둥, 둥, 빠붐. 스네어가 굉장히 두껍게 해서 지금 웅장하게 어 전조됐다.
주라 노래가 끝나가도 난 웃어야 해. 사랑해 내 사랑아, 숨겨왔던 마음을 다 말할게. 결국 진심은
음, 너니까 어, 비트 베리에이션 됐네요. 왕사비 좋아요. 빰빰빰 어, 좀 까뿜 요 각도. <laughs> 어. 와, 세트 멋있네. 음. 이 노래는 마이너한 코드 진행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서 댄스 비트를 얹어줬어요. 굉장히 익숙한 포맷의 노래고 이러한 대중적인 느낌의 컨셉으로 활동을 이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처음에 나왔던 거랑 기조가 비슷하게 흘러가니까 컨셉이 좀 느껴지네. 청량하면서도 그 아련한 느낌을 동시에 주려고 하는 느낌이 느껴지거든요. 굉장히 대중성 있는 음악을 연달아서 하고 있는데 대중성 있는 음악이 할수록 포텐이 높다고도 볼 수 있겠죠.